네, 안녕하세요. SCALREN SCALP 대표 에단입니다. 스타일링하는 영상 좀 남겨볼 텐데 저희 쪽에서 이제 men's 시술 받고 가시는 분들, 짧게 자르고 나서 머리 어떻게 올려야 되나, 머리 손질은 어떻게 해야 되나 궁금해 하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아서 이 영상 보시고 좀 참고하시라고 이렇게 오늘 스타일링하는 영상 담아볼 예정입니다. 일단 지금 머리를 감고 왔고요. 머리를 감고 났을 때 머리 느낌이 아마 대체적으로 감고 나오시면 이런 느낌이실 텐데, 자, 이 느낌에서 어떻게 드라이를 하냐, 결을 먼저 이렇게 정해주는 거예요. 머리가 살짝 젖었을 때 말을 잘 듣잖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내가 이제 머리를 올릴 거에 대한 방향을 이렇게 정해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살짝 결을 정해서 먼저 이렇게 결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머리 올라갈 방향의 결을 먼저 이렇게 정해주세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머리를 말려줄 거예요. 자, 뜨거운 바람으로 머리를 최대한 뒤로 넘기면서 드라이를 해줘야 돼요. 이제 머리가 어느 정도 이렇게 좀 수분기가 날아가면 이 상태에서 드라이빗을 이용해서 머리의 방향이랑 컬을 좀 살려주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정해놓은 결대로 열 주고 살짝 식혀주고, 열 주고 살짝 멈췄다가 식히면서 풀어주고, 이러면은 이게 고정이 이렇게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약간의 윤곽을 이렇게 잡아주는 거예요. 윤곽 잡아주고, 자, 이러면 이제 어느 정도 머리를 올릴 거에 대한 이제 전체적인 윤곽이 좀 나왔어요. 이렇게 윤곽이 나오면 왁스를 발라줍니다. 왁스 같은 경우에도 좀 하드한 왁스보다는 약간 좀 소프트한 거 이렇게 발라서 이렇게 골고루 도포를 해주시는 거예요. 자, 이제 골고루 이렇게 도포를 해주시고 가르마 방향 잘 정해가지고 이렇게 골고루 도포를 해줍니다. 그 다음에 이제 빗을 좀 이용해서 머리 여기 살짝 이렇게 띄워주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를 이렇게 살짝 끝에 머리를 왁스를 손끝에만 살짝 묻혀가지고, 손끝에 이렇게 살짝 묻혀가지고 여기 끝에 부분을 이렇게 살짝 꼬아주세요. 여기도 이렇게 꼬아주는 느낌이 굉장히 또 멋있어요. 나중에 머릿결이 갈라지면서.
자, 그리고 뒤통수, 뒤통수 된다. 이 정수리 부분 여기 꾹 눌러줘야 돼. 꾹 눌러주면서 잘 안 눌릴 경우에는 드라이로 열 처리를 좀 하세요. 열을 주고 꾹 눌러주고, 열 주고 꾹 눌러주고. 너무 뜬다 하시는 경우는 약간의 다운펌을 이쪽 윗부분에 정수리 쪽에만 다운펌을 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에요. 보통 이제 한국인 동양인들이 정수리 돌출 유형 두상들이 좀 많아요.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최대한 죽여주는 게 포인트예요. 그 앞쪽은 최대한 이렇게 살려주고, 이런 약간 이런 느낌의 모양이 나올 거예요, 머리가. 뒷머리도 그리고 약간 이렇게 주먹으로 움켜쥐듯이 이렇게 한 번씩 잡아주세요. 이렇게 뒷머리도 이렇게 움켜쥐듯이. 그리고 이제 스프레이를 뿌릴 건데, 뿌린 다음에 이렇게 한번 살짝 이렇게 눌러야 돼. 여기가 여기 너무 뜨면 안 되니까 살짝 눌러주는 거야. 이런 식으로. 여기도 이런 식으로 살짝 눌러줘요. 된 것 같아요. 엄청 깔끔하게 잘 올라갔죠. 지금 한지 제가 손질한 지 지금 한 10분 정도 됐는데, 머리 올리는데 10분 정도면은 투자할 만한 가치 있잖아요. 그쵸? 이렇게 올리면은 금방 올립니다. 지금 10분 정도 걸려서 스타일링 끝. 근데 이게 처음부터 이게 잘 될 수가 없어요. 계속 하셔야 돼요. 연습도 하셔야 되고. 저도 이제 유튜브 보고 배운 거를 그냥 그대로 해가지고 지금 한 달 정도 이렇게 하고 있는데, 한 달 정도 하니까 또 손에 익어서 멋있게 머리 스타일 손질 끝났습니다. 남성분들 이제 귀찮아 하시는 분들 많은데 이런 식으로 연습하셔가지고 자기 관리 하셔야 돼요. 자기 관리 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